아, 영원히 함께 사는 길 제삼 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던 거예요. 그렇지 않았으면 너에게 말해 주었으리라. 예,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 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받아들여 내가 있는 곳에 거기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내가 있는 곳에 함께 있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예, 내게 주신 그 영광을 그들이 보게 하옵소서. 영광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광을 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다 하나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랍니다. 영광을 받으면 다 하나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아버지께서 미리 정하신 자들을 동안 예정하사 그들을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으로 변하게 하셔서, 이것은 그분을, 즉 예수님을 모든 형제들 가운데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서 예정하신 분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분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영광을 주신다는 거예요. 즉 하나로 만든, 한 형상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에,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이제는 우리가 가리지 않은 얼굴로 에, 거울을 받아, 바라보듯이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에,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렀나니 이것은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다 변화버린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그 주신 그 영광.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얼굴이 변하시면서 얼굴이 해같이 변하고 옷이 빛처럼 하얗게 변한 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동식물을 다스리게 하고 하늘의 날짐승과 또 가축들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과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을 다 지배하게 하자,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한 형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길을 예수님께서 걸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을 너희도 따라오라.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어떤 길이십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예수님께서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시라. 예수님께서 앞에 오실 기쁨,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며 그 수치를 다 멸시하셨고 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즉 예수님께서 그 수치를 멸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지니라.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가지고 온 우리 자신 육체를 부인하라. 더시는 다 그 모든 인간들은 육체가 생명이니까 육체를 위해서 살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육체가 시키는 대로 살고 육체의 정욕대로 살고, 예, 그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육체가 육체가 주인이고 주님이고 육체가 예수님을 믿지 말지도 결정하고 육체에 불리하면 예수님도 부인한 베드로처럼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한 베드로처럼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은전 삼십 냥에 팔아먹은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부인하고, 예, 십자가를 지고 나를, 예, 따르라. 예수님 가신 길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이 십자가에 육체가 함께 못 박혔느니라. 즉 예, 우리 정욕은 우상숭배 아닙니까? 그 우상숭배 다 예, 버려버리고 우리가 예, 하나님의 생명 성령님을 예, 가지고 예, 성령을 위해서 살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 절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니라. 성령님이 생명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 생명 성령, 예수님의 생명 성령, 우리 생명 성령이 되는, 그러면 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남자가 장성하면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서 어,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이 될지니라. 예, 그 당시에는 다 한 몸이 될 수가 있었죠. 왜? 성령님이 하나니까 너 생명 성령, 내 생명 성령 하나지 않습니까? 아버지 생명 성령, 예수님 생명 성령 다 하나예요. 또 가족들, 또 자식들 다 성령으로 생명이 하나 되면 헤어집니까? 헤어질 수가 없어요. 성령은 영원한 생명과 한 생명이니까 영원히 하나로 함께 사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창조를 하셨어요. 예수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되 땅의 먼지를 이렇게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그 당시에 사람은 바로 신이었던 거지. 왜? 하나님의 생명의 숨이 바로 생명이었기에 성령님이 생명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편 예, 삼십삼 편 육 절 하나님께서 하늘, 예, 하늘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주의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주의 호흡으로 모든 군대를 만드셨느니라. 욥기 삼십삼 편 아, 욥기 삼십삼 장 사 절 주의 영께서 나를 지으시고 또 주의 호흡으로 내게 생명을 주셨느니라. 예.
시편 백오 편, 시편 백사 편 이십구 절, 예. 주께서 얼굴을 도, 돌리시니 우리가 곤란을 당하고 주께서 호흡을 거두어 가시니 모든 자들이 죽어서 자기 먼지로 돌아가느니라. 즉 성령님께서 생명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뱀, 사탄이 뱀을 가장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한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그게 성령님이 죽을 수는 없고 성령님이 떠나니까 육체만 덩그러니 남아가지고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간이, 인간으로 예, 전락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예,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죠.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과 바로 원수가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칠 절, 예, 육신적인 생각은 예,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도 않고 그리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께 원수가 되느니라. 예, 육신에 속한 자들은 예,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느니라. 즉 그래서 이들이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나무 뒤에 딱 숨은 거예요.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이제 두려워하는 예, 그런 예, 사회가 돼버린 거예요. 또 육체를 자기 생명으로 인식하니까 나뭇잎으로 옷을 해 입고 육체를 자기 생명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육체마저도 하나님께서 예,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심으로 화영봉과 그룹들을 두어서 지키게 하심으로 그들이 영원히 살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내시면서. 그 이후로 인간의 육체도 예, 생명의 제한을 받고 음, 아담은 구백삼십 살까지 살다 죽었고 노아는 백이십 살까지 살다 죽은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뭡니까? 죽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죄인이 아니에요. 죽은 자들. 예. 죽은 자들을 살려놓고 나서 죄를 따져도 따져야지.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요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 자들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제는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서로 원수지간이라는 거죠. 예. 그것을 원수지간을 하나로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구 절, 예, 육 절, 어, 육십 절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분이 아버지 장사 지내게 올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자의 장사는 죽은 자에 맡겨두고 너는 하나님 왕국을 전파하라. 이미 죽었는 자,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 다 이제 불호수에 던져지는 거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마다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더럽게 하는 것과 가증을 이루는 것과 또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들은 들어가지 못하고 오로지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들만 들어가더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그 죽은 자들, 너의 아버지지만 장사 지낸다고 무엇이 달라지겠냐? 세상에 널려있는 죽은 자들 다 생명이 줘서 다 천국 보내드리지 않냐, 이 얘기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아, 요한복음 구 장 십구 절에 예, 아버지께서 아들을 예, 사랑하사 다 보여주시고, 예, 아들은 아버지가 하는 것을 그저 보기만 하는 것이지, 예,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예, 그래서 아들도 아버지가 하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거지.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셔서 더 큰 일을 보여주시고 너희를 놀라게 하시라. 그 놀라게 하는 일이 뭡니까? 이십일 절에 나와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같이 아들도 죽은 자들을 살리느니라. 이것이 가장 큰 일이라는 거예요. 놀랄 만한 일이라. 이만한 기적이 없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을 성령을 줘서 다시 살리는 거예요. 예. 바로 창조 때의 모습인 거죠. 아, 하나님께서 예, 먼지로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부르는 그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예, 또한 정죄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예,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니라. 그 영존한 생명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느니라. 그 영존한 생명이 생명이 되는데 인간들에게 없다는 거예요. 육체가 영존한 생명입니까? 아니죠. 예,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성령을 받아서 영원히 죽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영원히 살 거 아닙니까? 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죽는 자들은 살리라. 살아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생명, 온 가족이 다 아, 엄마 아버지 자식들 다 부부간에 한 생명이 돼서 천국에 가서 오손도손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함께 사는 길이라는 거죠. 예, 여기까지가 삼 부이고 또 사 부에서 뵙겠습니다.